야, 목재원. 아.
브이로그입니다. <laughs> 갑자기 해명을 척하는 것 봐.
뭐가?
채야 뷰티 유튜버 중이야 지금.
무슨 소리세요 지금? 민둥민둥하잖아.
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해야지 원래.
뭔 소리야? 야, 붙었어, 붙었어, 붙었어.
그거 너무 더워 좀.
에어컨 틀어져 있어?
에어컨?
기사님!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.
더워요. 와, 시원해요.
이모님.
2시간 50분 걸린다. 기억을 마신다. 기억은 쓸지만 마신다. 정리 좀 하고 나네.
내게 미련 보이지 마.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. 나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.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.
나 맞아 어떡하나?
뒤지는 마. 아, 이러면 안 되는구나.
그려봐.
아니 나는 바닥에서 난다 풀처럼.
이런 느낌이야. 그냥 이렇게.
근데 이 새끼들 풀에서 또 풀이 나.
나 옛날에 그 와우초 했잖아 너도. 먹으로. 나 그때 옆에 썼었는데 난의 향이 바람에 솔솔.
뭐야?
감성적이잖아.
<laughs> F남.
문구 멋지지 않아? 난의 향이 바람에 솔솔?
<laughs>
아니.
송혜원! 찾는다, 찾는다. 어, 찾는다. 물론 찾는다. 바보, 멍청이. 바보, 바보. 뭐라는 거야?
얼굴이 좀 동그래졌어 자고 일어났더니.
살쪄서 그런 거 아니야?
난 턱이 없어졌다니까.
너 왜 모자 썼어?
첫날은 그냥 백수처럼 하고 둘째 날 셋째 날 이쁘게 하고 얼어 뒤집니다.
내일? 아, 그래? 야, 목적 뭐야? 아니, 지랄.
꽉 차서. 비음. 어?
이거
헤이. 네 엉덩이에 내가 손을 갖다 댈 순 없잖아.
한번 빼봐. 뺄 수 있으면 빼봐.
뭐 하는 거야?
김채하가 내 엉덩이 만질라.
아니 내 지갑이 이 새끼 엉덩이에.
만져. 이상하게 만질 거야. 확실하게 만질
내가 너 이 새끼 엉덩이.
아.
아이씨. 안녕. 헤이. 내놔.
아니 존나 공항도둑 같아.
나한테만 그러는 거 진짜.
8번 봤어?
8번? 8번?
오.
아 차가워.
면봉 있어? 없어.
면봉 있어?
이 새끼
나 있어. 나 근데 캐리어에 있어. 계속 캐리어를 깔 수 없어.
안녕하세요. 오늘의 OOTD. 제가 지금 내가 가진 치마 중에 제일 길어.
까꿍. 야, 우리도 가자. 마지막.
잘 가시고 사고 나지 마세요.
사고 날게요.
사고 나세요.
근데 내가 사고 나면 네 남자친구도 같이 사고 나는 건데.
그럼 절대 사고 나면 안 되겠다.
들고 왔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야, 비행기 진짜 조그맣다. 이런 애 너무나 100배는 큰.
넘어져요.
안 넘어져요?
넘어져요, 넘어져요.
이것은 저희가 탈 비행기입니다. Oh my god.
야, 이거 진짜 여행 시작.
나 그냥 빨리 집 갈래.
창가다리 개꿀. 제주예요, 제주.
집 가고 싶어.
부산 최고가 많지.
야, 목장 우리 어떻게 발견했냐?
또 약간
지금 어디 가지 이제?
우리 이제 늘본가든이라고 소불고기집인가 거기 갑니다. 밥 먹으러. 그 다음에 평화공원 간대요.
어두워야 잘 나와. 현승아.
갈아입는 게 귀찮긴 한데 널널해서 다행.
이거 그냥 안전용 내려가지고
가는 거야.
어디를?
밥 먹으러 가는 거야.
<laughs> 와, 나 카트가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? 우리는 그때 일정 그대로니까는 내일인가? 오늘은 놀이기구 탑니다.
아, 빅3. 너 치마 갈아입을 거야?
어, 나 갈아입을 거야. 근데 동물 잡은 반만 벗어서 묶을래? 그래, 우리 맨날
아.
많이 많이 드세요.
많이 먹을게요.
시로 먹었다는 거.
OOTD.
우리
감사합니다. 편식쟁이요.
양파만 안 먹어.
나도 안 먹었어요. 잘했어.
뭘 잘해?
둥글게 둥글게 돌고
돌아오는 이 밤 나 혼자.
아! 야, 너 일로 와봐.
아! 세리스니 괴롭혀.
야, 귀여워.
아무리 멀리 멀리 떠나보.
면.
아! 야! 어, 나왔어. 아, 아니야. 지켰잖아, 여기.
아, 그래.
왜 이래? 뭐야, 빨래처럼 걸려있냐?
현 정말 예뻐. 야, 이거 약간 좀 전신샷 찍으면 예쁠 것 같은데?
이게 뭐죠? 이게 뭐죠?
여기 너무 예쁘다. 잡아봐, 포즈.
아, 어떻게 하라고?
자연스럽게 행동해봐. 갈대를 만질래? <laughs> 아니. 이거 막 걸어다녀. 앞뒤로 걸어다녀. 약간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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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배치 광고 딱
근데 예쁜데?
안녕 멀어지는 나의 하루야.
야,
예쁘다.
나 이뻐?
안 심할.
오픈카다.
일도 없듯.
사람들 다 똑같아.
안녕. 나의 하루야.
나 진짜 귀여워. 오! 얘들아, 위험하니까 앉아 있어.
앉아, 앉아, 얘들아, 앉아.
위험하니까 앉아. 말 좀 쳐 듣자. 앉아.
화났어, 화났어.
근데 이게 와우의 반에 반에 반에
그러니까 반에 반에 반도 안 돼. 지금 4반이랑 10반만 있는 거잖아. 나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너도 그거라는데. 네.
와, 쌤들이랑 같은 라인에서 자요? 충격적이네요.
근데 우리 이따 다시 짐 찾으러 여기까지 왔다가 가야 돼.
쌤 문 닫을게요. 이거 뭐야, 옷 갈아입을 안에다가.
아, 오빠가 이상한 거 넣는다는데 이게. 네. 아, 이게. 쌤, 저희 오빠가 캐리어에 몰래 이런 거 넣어놨어요.
무엇을?
빨리 가.
가방 체인지.
막 담아.
지금
담아. 그쵸? 내가 괜히 신는 게 아니라니까.
기분 좋은데? 여기 왜 flex 막 발휘하는 느낌인데?
곱창 있던데?
어?
곱창 있던데? 아, 추워요, 집 가요.
잘 나와, 잘 나와, 잘 나와.
뭐야, 너 영상이야?
어? 잘 나와? 잘 나와?
예, 유튜브에.
나도 알아.
인사하세요, 빨리.
안녕.
아니, 왜 반말하세요?
하세요. 우와, 재밌겠다. 저 목재원이. 야, 목재원 폰내 받았어. 어때? 빙글빙글 돌아? 돌아?
해봐, 근데.
아. 어때?
아, 재밌어. 안 무섭고 재밌어.
아, 그래? 야, 기아야, 기아, 안녕하세요.
지랄난다.
자, 하겠는데? 아니면 영상으로 생각하는 아니지?
Hello?
너네 몇 개 탐?
이거 두 개, 이거 두 개째.
그러니까 탈 게 없는데?
아니, 밥 뭐 먹을 거야?
곱창.
곱창? 너네 둘이 먹어?
어, 우리 둘이 먹을 거야.
자, 있지. 다시 하오.
드라스.
잘 먹겠습니다.
식당 갈래? 어? 그럴까? 아, 은솔이 배부른지 좀 다 물어봐야겠다.
그니까 어떻게 들어? <laughs> 신났어. 메이크업.
헤이.
왜 이래 이거?
리믹스? 아, 너 혹시 먹고 싶은 거 있어? 우리가 대신 사오게?
어, 김대훈이다. 야, 김대.
왜 저래?
넌 왜 또 왔어?
밥 먹고 쓰레기 버리려고.
야옹이. 우리 시간도 없고 고양이도 없고 은솔이도 없고 가방 여기 아니다.
안녕하세요.
저희 짐이 방 9번, 아니 10번이.
저희 카드키.
나 데리고 오라고?
너만 데리고 나가요. 너무.
아니. 야, 뭐해. 그 말만 안 했으면 야유받지 않았어. 왜 지랄이야?
아, 나 오레오 가져올 거야. 나 집에 오레오 2개나 있어.
우리가 이걸 가져가면 되지. 뭐야? 왜?
이거 춤 어떻게 추냐?
내가 먹을 거야.
나 이거 포인트야.
이거 뭐야 그거?
포인트는 이건데?
지랄하지 마 제발.
싫어.
아니, 내가 내려야 돼, 나와.
헐.
선생님.
선생님 저희예요.
열어주세요.
2시간도 안 됐잖아.
어?
일찍 끝나가지고.
야, 오레오.
야, 안 좋네?
진짜 안 줄 생각이긴 했는데 전화까지 올 줄은 몰랐다.
근데?
어, 오레오? 야, 니네 집 여기 있대. 너네 너가 어딘데?
어?
네?
진짜요? 문제요? 나 지금 계속 저희 3층. 야, 우리 다른 방에서 그러고 있었는데. 어머, 저희 다른 방에서 띵동
열어주세요.
저희 옆에서 계속 띵동 띵동.
아, hi.
저는 야, 어떻게 우리 3층 다시 가지 말자.
부끄럽다.
학생이었던 거야? 어, 몰라.
오레오 제 거 중에도 하나 받았습니다.
학생이 없었나 봐. 선생님일 수도 있어. 왜냐면 여기가 선생님 방이야.
그냥 없었나 봐. 근데
513.
513이 저 끝에 아니야?
달려. 달려.
잠깐. 나 짐이 많다 얘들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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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리야.
야, 너네 둘이서 자. 나 여기 혼자 잘게.
응, 아니야. 야, 작은 애들 둘이서 자.
난 어디가 되든 상관없을 것 같아.
아니야, 나 그 뽀로로 뚜껑 열면 있는 그 알루미늄 그 껍데기 뭔지 아냐? 내가 그걸 주머니에 넣어놨었나 봐. 공항 검색대 들어갔는데 자꾸 뭐가 있다는 거야, 주머니에. 아무것도 없는 거야. 없어 했는데 졸라 삐삐거려. 만져봤더니 그게 나오더라고. 국준이 나 나온다고 바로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내가 졸라 오래 걸려서 계속 쳐다보고 <laughs> 이 새끼 걸렸다 이지랄하고.
예,
안 남는데?
나 목욕해도 돼?
근데 익사하기 싫으면 하지 마. 중국 채널
짱짱 짱슈 짱슈 시창수.
야, 그, 아! <laughs> 안녕하세요.
물 틀어봐. 거기 문 열면 선도래.
나 문 열었는데?
너 선도야. 나 선도 간다.
은솔이 선도 간대.
떨어져 죽진 않겠다, 야.
선도 간다. 우리 선도 간다.
선도 간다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
네.
지금 한 행동?
나?
두,
나 치토스 안 먹어. 너네.
오리 진화.
씨발 토한다.
누를 뻔했어. 너 나랑 핸드폰 똑같은 거. 저거. 이거 먹었는데.
야, 어떤?
빨리 이거 뭐야? 감자?
야! 미치야. 나와봐. 어때?
What the?
나 성격 바뀐 것 같지 않냐? 나를 내려놓은 것 같아. 나를 내려놓은 것 같아.
또 만났네 제주도.